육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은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덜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함께 읽습니다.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베들레헴이고 자라신 곳은 나사렛입니다. 나사렛은 예수님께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그 회당에 모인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놀란 이유가 이 절, 삼 절 말씀에 쭉 나와 있는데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어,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요셉의 아들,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어머니의 아들이라고 조롱하듯이 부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을 목수라고 불렀는데 그 당시 목수는 아주 천한 직업입니다. 육체 노동을 하는, 막노동을 하는 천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고 그래서 배우지 못한 무식쟁이라는 의미로 목수라고 부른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가정과 직업에 대한 선입견은 예수님에 대한 편견을 만들어냈습니다. 선입견이라는 건 나는 너를 다 알고 있다 라는 생각이고, 편견이라는 건 네가 해봤자 얼마나 하겠나, 넌 안 돼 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선입견과 편견을 가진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편견과 이 선입견, 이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처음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은 찬양을 해도 은혜 받고, 말씀을 들어도 은혜 받고, 기도해도 눈물을 흘리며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뭐 다 아는 건데 이런 마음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셨고, 바울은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더라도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결과가 육 절 말씀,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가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권능이 줄어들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능력이 흘러들어오는 파이프와 같습니다. 믿지 않았다는 말은 예수님의 권능이 아무리 많아도 그 권능이 흘러들어올 파이프가 꽉 막혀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고향에서 배척당하신 예수님은 사역의 전환을 하셨습니다. 어, 이제는 주변에 있는 여러 동네를 다니면서 복음을 두루 전하시고 그곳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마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을 지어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역의 전환인데요. 이전까지는 예수님께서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만 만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보냄을 받은 제자들은 각 마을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보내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 대위임령이 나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우리에게 파송하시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뿐만 아니라 영혼을 향한 사랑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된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우리에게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찾아와서 복음을 전해 주었고, 우리는 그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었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찾아와 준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찾아가야 합니다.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면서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럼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의 권능을 사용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서 그 집의 살림살이를 강탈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집 주인을 결박해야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마귀의 권세 아래 있는 영혼을 구원하여 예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먼저 마귀의 권세를 결박해야 됩니다. 바로 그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이 영적 전쟁의 승패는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을 지어 보내셨습니다. 한 사람이 전도하면 한 사람이 기도하라고. 그래야지 복음이 제대로 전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와 전도의 균형이 잘 맞아야지 우리는 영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디로 보내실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가정과 그리고 일터로 그리고 우리 학교로 우리를 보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곳에서 우리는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준비는 바로 기도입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사 절 말씀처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세상의 어두움의 영이 그의 마음을 혼미케 하고 가리워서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 저 사람의 마음을 비추어 주십시오. 문을 열어 주십시오. 복음을 듣게 해 주십시오. 씨앗이 심겨지게 해 주십시오. 구원의 열매, 생명의 열매가 맺혀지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조리 있게 복음을 전하든 못하든 상관없습니다. 복음 그 자체는 모든 사람을, 듣는 사람을, 믿는 사람을 구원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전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하기 전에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복음이 잘 들려지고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난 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한 말과 삶이 다르면 그들은 복음을 더 이상 듣지 않고 받지 않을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셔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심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 사역을 잘 감당해 낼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께 잘했다고 칭찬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나사렛 사람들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편견과 선입견이 혹시 있지 않는지 만약 있다면 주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처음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부드럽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맡기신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우리 주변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 기도에 역사하셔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복음의 광채가 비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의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자들이 되어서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고 주님께 칭찬 듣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